자기, 자기가 돈 내고 자기가 돈 받는 거예요.
되게 쉬운데?
그거. 아사리판 됐을 때 그때 잠깐 모셔오면 돼요.
네네.
싹 올라가요. 그것만 사실이니까. 분양가의 칠 퍼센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인들 다 그래요. 판단할 데가 없어요.
부동산으로 사기치기, 예, 부동산 사기단 잡아내는 방송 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이 부동산 업계의 탐정, 셜록 홈즈 같은 탐정이신 허준열 대표님, 그리고 저는 옆에서 바람잡이, 예, 왓슨 역하고 있는 김효솔입니다.
음. 예. <laughs> 음.
어, 지난 시간에는 어, 가계약금 믿지 마라, 어, 환불 못 받는다 말씀드렸고요.
예.
오늘은 음. 분양 그 사, 광고, 분양 광고 어디까지 믿어야 되는가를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어, 이 모델하우스를 가보면 첫날 보면 뭐 장난 아니에요.
예.
막 뭐 천막 있고 막, 막 사람들 바글바글 대고 막 주차 막 어렵고 막 줄 쫙 서 있고 분위기 너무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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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장난 아니다. 그리고 막 번호표 받고 그러면 또 옆에서 누가 와서 뭐, 아, 좀, 좀 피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연출인 경우가 많죠.
예. 예. 음. 연출이죠. 연출이죠. 연출로 파는 거예요.
다 알바들 쓰고 뭐 지방에서 팀들 올라오고.
그렇죠. 왜냐면은 그런 그 북적북적 돼야지 잘 팔려요.
예, 예. 음,
썰렁하면 안 팔려요. 살 사람도 안 사요.
그쵸.
예, 예.
어, 그 중에서 그러면 어, 알바도 있을 거고, 떴다방, 떴다방이 뭡니까?
아, 있죠.
떴다방 뭐 이런 얘기 한창 뭐 많이 나왔는데.
음, 떴다방은 이제 아파트에 이제 주로 이제 모델 하우스에 나오는 건데 말 그대로 떴다방이에요.
예, 예. 음,
어, 천막 쳐가지고 이제 당첨된 사람 이제 분양권 이제 팔라고 팔아 여기 얼마 쳐주겠다고 뭐 이런 걸로 이제 치고 빠지는 거죠.
음, 음, 음,
분양권 사는 사람들.
음, 음.
예, 그 연락처 이제 나온 사람들 다 적어. 누가 된지 모르니까 흐, 또 당첨된 사람은 또 별 표시 해놓고 흐, 다 적죠. 오다 다 따죠 이제. 예,
그래서 이제 분양권을 사고 파는 거. 파는 사람도 피 받고 또 사는 사람 피 받아 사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중간에 피해 작업 많이 하죠.
어. 아, 저도 예전에 그 저쪽에 파주 쪽에 아는 친구가 연락이 와서, 이 친한 친구예요.
예. 예.
굉장히 친한 친구. 이십 년 지기가 자기가 아파트를 이번에 하나 이제 들어가는데 아주 좋으니까 너도 하나 사라.
음, 음, 예, 예.
여기 아파트 뜰 거다.
음, 음, 예.
뭐 장난 아니다 그래갖고 그때 경쟁률이 육 대 일인가 그랬어요. 아파트가.
음, 어,
떨어졌잖아요, 저는. 근데 그 친구는 떨어졌는데 피를 주고, 어, 피를 주고 또 사더라고요.
아,
그다음에 나보고 사라는 거예요. 피 주고. 아니야, 피 주고는 안 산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을까?
예? 몇 년 전 얘기예요.
어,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 그 이후에 입주하고 나서 썰렁하고 손해보고 그러다 지금은 좀, 좀 아파트 가격이 올라서 괜찮았는데, 예,
그 지금, 그쵸? 지금은 다 올라가지고 괜찮아요. 지금 일산, 파주, 저기, 특히 일산에 거기 제니스, 제니스라고 두산에서 그거, 그것 때문에 많이 휘청휘청했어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저기 뭐야, 뭐, 저기 식사지구에서 자이 아파트들 식사지구 아파트 단지 있죠.
예,
그거 사십 퍼센트씩 분양했거든요. 그러니까 할인 분양했거든요.
예,
그렇게 안 팔리고 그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도 사십 퍼센트 분양했거든요.
예.
어우, 지금 원분양가 다 올라갔어요, 지금.
그쵸. 어.
예.
그러니까 그, 그, 그 아파트 가격이 오히려 분양 끝난 다음에 입주했을 때 훅 떨어졌는데 그때 들어간 사람들은 돈 더 벌었겠네요.
예. 그렇죠. 이게 지금 아파트를 말씀드릴게요.
어. 네.
이게 아파트는 다른 수익형 부동산보다 이 골격이 굉장히 커요.
어.
정말로 아, 진짜 아파트, 이 부동산 이 불경기.
네.
야, 씨, 아파트 시장 끝났어. 우리들 일본 따라가 누가 집을 사니? 이럴 때 있죠.
글쎄요, 진짜. 저 그래서 집 안 샀어. 버텼다가 그때 샀어요.
그때 사는 거예요. 제가 이, 아, 이 말씀드려요. 그때 사는 거고요. <laughs> 야, 씨, 아파트 와 지금처럼 막 이 올라가고 지금 아무튼 이 정권은 저도 못 믿기 때문에 너무 부동산 정책이 개판치기 때문에 너무 못하기 때문에 저도 감을 못 잡겠어요.
예. 음, 음.
근데 펜은 다 썼어 이제.
어.
근데 내년 저도 이제 집값 떨어질 걸로 이제 보고 있던 사람인데 하도 씨 건들면 건드는 대로 다 집값이 올라가니까.
예. 오히려 진짜 건들면 건대로 뭐 올라가. 이게 더 할다만 해봐라 이런 분위기로 뭐 계속 올라가요, 어떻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부동산 불경기 돼가지고 딱 이제 완전 아사리판 됐을 때 그때 김영미 장관 모셔오면 돼요.
네네.
싹 올라가요. 예?
다시 그 사람만 올라 올라가.
다시. 아, 건들면 건들수록 다 올라가니까.
<laughs> 만지면 커져. 그 사람 만지면 커지는구나 그냥.
그럼요. 저 일산이잖아요.
커져 커져 그냥. 어.
우리 집에서 그분하고 집 위치가 한, 한 사, 오 킬로미터?
예, 예, 예. 그분 정말 그 아파트 올리는데 신이시네 진짜.
가까워요. 예, 아유.
어떻게 그 거꾸로 가냐 어떻게. 아, 올, 올 못 올리게 장관 만들어놨더니 더 올려놨어.
대한민국, 대한, 음.
이야.
그러니까 일부러 한 거 아니야? <laughs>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저 연맥이려고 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한다니까요. 예, 그래서 경기가 굉장히 좋을 때는 사실은 팔 때가 맞고 아무튼 살 때는 정확해요.
그러니까요. 아이. 음. 음. 음.
어, 개판됐을 때.
네.
우리 누구나 다 알 거예요.
개판됐을 때.
아이엠에프 때.
음.
누가 사요? 안 사요?
안 사지.
그 하우스푸어 때 안 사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사 년 전에 이제, 어, 박근혜 정부 때 이제 최경환 씨가 대출받아서 집사를 할 때 안 샀어요.
네네네.
근데 산 사람들만 이제 그때 돈 벌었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집값은 이제 추이를 보고 이제 팔 상황들을 이제 봐야 되는데 지금은 큰 의미는 없어요.
어.
왜냐면 양도세 많이 올려놨고 뭐 보유세도 올리고 하니까 이제 아파트로 이제 재미 보는 건 끝났어요.
음. 근데 또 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또 오는 거 아니에요?
아, 오르긴 올라요.
오르죠.
이제 내년에 분명히 저도 아이씨 떨어질 때 됐는데 됐는데 근데
내년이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녹화하는 시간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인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천이십일 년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음, 그, 그때 올라요.
예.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음, 음, 오케이.
예.
아, 우리 그 분양 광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아파트로 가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이게 베이비부머 세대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이 은퇴하고 은퇴 자금들 또 갖고 있는 게 이제 아파트 하나 있잖아요. 그걸 또 전세, 아, 그걸 또 대출을 받아서 또 이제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하려고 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도 가고 뭐 오피스텔도 사고.
그렇죠.
제가 아는 분도 어제도 통화를 했는데, 아, 교수님인데 제, 제, 그 제 제자의 남편이 부-, 교수는 부업이고 오피스텔이 이십 채라는 거예요.
음.
이분이 돌아버리겠다고 지금 세금 때문에.
음. 당연히 돌아와 버릴 것 같은데요? 얘기만 들어도 아우 뭐 지근지근 아우.
아마 그분도 다 이게 분양 광고 보고 한 채 두 채 모으다 보니까 이십 채가 되셨을 거예요.
예. 아. 아.
자, 이 분양 광고 어디까지 믿어야 되는 겁니까?
예, 예.
그래도 다, 다 뻥입니까?
음.
뭐 몇 번 얼마 정도 뭐 그 뭐 수익 보장한다 그러고 뭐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또 예를 들면 호텔형 한창 숙박시설 뭐 레지던스 이런 거 보면 뭐 확정 뭐 수익 칠 퍼센트 보장 뭐 이런단 말이에요.
음. 예, 예. 네. 음. 음, 음, 음. 저는 제 노하우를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뭐만 보냐면은 건설사 어디, 음, 몇 층, 그리고 규모, 이것만 보고 나머지는 안 봐요.
음. 건설사. 음. 몇 층? 네. 그래서 나머지 뭐가 있나? 이게 중요하잖아. 아, 뭐 위치라든가 뭐 이런 거?
예, 그 위치도, 위치도 제가 따로 봐요.
어. 음.
왜냐면 이 건물이 몇 층짜리 건물이고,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만 사실이니까.
아, 그게 중요합니까? 층수가? 예.
<laughs> 그것만 사실이니까.
아니, 그러네.
예?
그건 거짓말 못하네.
예.
<laughs> 이십 층인데 이십삼 층이라고 한 건 사기.
이건 시, 아, 안 되지. 사기지군요.
건설사도 믿을만 하고, 그 다음에 몇 층이냐?
예, 예, 예.
규모.
예, 예, 예.
근데 위치 정도만, 위치도 거짓일 수 있어.
예.
위치도. 왜냐면, 이거 바-, 이거 조감도 못 믿어, 못 믿어, 뭐.
아, 조감도 못, 못 믿어요.
앞에, 앞에가 턱 트이는 바다인 줄 알았더니 <laughs> 가보면 뭔 바다가 저기.
아, 아이, 조감도 못 믿어요.
그래서, 아, 믿을 만한 건 건설사 층 규모만 믿는다.
예, 사업 개요만 믿어요.
개요만. 나머지는 믿지 마라.
예, 예. 건, 어, 건폐율, 건축률, 뭐 이런 거, 아니, 건폐율, 뭐 용적률 이런 것만 믿어요.
예. 숫자는 거짓말 못 치니까. 숫자 갖고 거짓말 치면 이건 백 퍼센트 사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뭐, 뭐가 확정, 뭐, 뭐, 뭐,
어, 음. 아, 근데 칠 퍼센트 확정 이거는 어떻게 사기를 치지?
칠 퍼센트요.
응.
사기치는 것보다도 간단해요.
예. 예.
아우, 이거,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해서 입이 아파, 이제.
음.
분양 가격이 일억이에요.
네.
계산하기 편해서.
예.
예?
예, 일억.
일억. 근데 이제 칠 퍼센트를 일 년 주는 데 있고 이 년 주는 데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일 년치 월세를, 이 년치 월세를 분양가에 업 시켜버리면 돼요.
음. 아, 그래 놓고 확정이라고 하는구나.
예, 예, 예.
어차피 자기 돈, 내 거 자기 돈 돌려받는 건데.
예, 근데 이거는 왜 확정 들어가냐?
예.
안 팔리는 거 위주들이 대부분 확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년까지는 줘.
그렇죠.
이 년 후에는 알아서 해라.
알아서 해. 그것도 분양가격에 엎쳐버리니까.
그거 되게 쉬운데?
자, 자기가 돈 내고 자기가 돈 받는 거예요. 그거. 예?
자기 돈 내는 거예요.
하긴 그 일 년, 일 년에 일억 칠억 칠 퍼센트 해봐야 뭐, 어, 뭐 엎였는데 뭐 그렇죠.
예, 예. 몇 프로 안 돼요.
그 좀 얹히면 되니까 일억이 일억 칠백 되는 거고 뭐 일억 천사백, 이 년 해봐 일억 천사백 되는 거네, 그죠?
예. 예, 예.
칠 퍼센트니까.
그 칠 퍼센트에 분양가격 칠 퍼센트 주는 것도 아니에요.
음, 일억 이천. 아, 그렇습니까?
예, 분양가격 칠 퍼센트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럼 어떤 칠 퍼센트입니까?
그 칠 퍼센트가 여기 분양 가격이 칠 퍼센트인 게 아니라,
네.
어, 그 걔네 계산하는 법이 따로 있던데 그 각자 다 달라요.
아, 그러니까 일억에 칠 퍼센트가 아니구나.
어, 분양가격이 칠 퍼센트가 아니에요. 예, 그 시세, 시세 이제 월세 대비 주는 데 있고, 또 걔들이 말하는 거는 또 대출받은 금액에서 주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것도 봐야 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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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라요. 어떤 데 대출받은 금액에서 주는 경우도 있어요.
네. 대출받은 금액에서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 보통 육십 퍼센트 대출 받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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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대출 받으면 내가 이자를 없으니까 삼 퍼센트 내잖아, 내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칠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딱 정해진 것도 아니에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대출받은 금액에서 칠 퍼센트를 주는 데도 있어요. 그걸 월세 개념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월세를 받아서 분양가에 칠 퍼센트 주는 데도 있고요.
그렇구나. 네.
근데 그 별로 없는데, 근데 중요하지는 않아요.
음,
왜냐면은 분양 잘 되는 데 있잖아요.
음.
확정 보장 없어요.
아, 아니, 해줄 필요 없죠. 잘 되는데 뭐하러 확정 보장을 해줘?
예. 안 팔리니까 확정 보장 해주는 거예요.
아, 안 팔리고 인기가 없고 비전이 약한 것일수록 확실한 메릿이 있어야 되니까 확정이자 드립니다.
예.
뭐 확정 뭐 드립니다.
예, 예.
뭐 이렇게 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대부분 그게 어디 많이 나면은, 어, 근데 지역 말씀드려도 되나?
어, 예.
인천의 저 구석에 있는 데 지역.
네.
어, 그리고 이제 뭐 중간중간 외곽에 있는 데가 이 오피스텔들이 좀 있어요.
음. 네네네.
이런 데는 확정금리를 해가지고 주는데, 어, 저희가 분정 솔루션을 저희가 이제 많이 이제 의뢰해서 상담했는데, 딱 보면 알겠더라고요.
음. 네.
뭘 보면 알겠냐면은, 아, 여기는 일 년 월세 받고 앞으로 팔리지도 않는데 죽을 때까지 은행 이자만 내다가,
음. 음. 아, 세금 내고, 은행이자 내고, 관리비 잘못하면 관리비도 계속 내고, 내가 내야 되고, 비어있으면 늪에 빠지는구나.
예, 세금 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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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고 일, 이 년 확정 이율 받고 나머지 다 털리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분양 광고는 사실 믿을 건 못 돼요.
어. 그래서 건설사 층 규모만 <laughs> 믿어라.
예, 예, 뭐 확실한 프리미엄, 뭐, 뭐 시세 차이 얼마를 노려라, 뭐 그리고 블로그 같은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나머지 믿지 마라. 네.
블로그 있는 내용들 치면 인터넷 치면 블로그 쫙 나와요.
그리고 기사도 못 믿겠더라고요. 기사도 돈 주고 사니까, 사는 거니까.
기사도 돈 주고. 예.
어, 기자들이 책임질 거 아니니까.
아니죠. 그거, 그것도 돈 주고 기사 나가는 거거든요.
음. 광고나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기사도 믿지 마라.
기사도 광고죠.
어, 세상 믿지 마라.
예. 뭐 아무튼 전부 다 팜플렛서부터 어, 인터넷 블로그서부터 해가지고 유튜브서부터 해가지고 뉴스 기사서부터 해가지고 다 광고예요.
음. 아, 그럼 어떻게, 그럼 뭘 믿어? 뭘 믿고 사?
뭘 믿고 사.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투자할 사람 있으면은 어, 어떤 거 어떤 거 분석 같은 거 나한테 물어봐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음.
그러면 제가 정말 이 사람들은 불안불안해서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이 사람들은 투자 안 한 사람이 안 할 것 같아 하긴 한 것 같은데 연락이 없어요.
음.
알고 봤더니 그냥 못 알아서 가가지고 빨대 딱 꽂아서 계약 팍 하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 가면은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인들 다 그래요. 판단할 데가 없어요.
자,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초보분들 모델하우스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 아, 그냥 가지 마시고 우리 서준열 대표님이 아, 모델하우스 가기 전에 우리 미리 리스트 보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아, 모델하우스 분양 사무실이나 모델하우스 가기 전에 꼭 준비할 것, 이것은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읽고 어, 사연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는 시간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